어, 민수야. 내부고발자한테도 자료 받았어. 어, 어느 쪽 내부고발자인데? 그러니까. 야, 아직까지도 내부고발자가 넘쳐나는가 보네. 조직스토킹 가해자 집단 중에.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보통 한번 가해 집단에 합류하면 벗어나지 못하지. 거의 그런 사례가 있어. 조직스토킹 가담했다가 못 벗어나는 이유는 그거잖아. 어, 그거 벗어나게 되면 자기가 당할까 싶어가지고 계속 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조직스토킹 가해자로 그, 그 범죄인지도 모르고 그, 그 조직스토킹에 그 합류하거나 그, 그쪽에 협력했다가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? 그거는 일단은 자세한 내용은 아마 민수가 얘기해 줄 건데, 아, 자, 아, 민수란다. 아, 자세한 내용은 그 수민이가 해줄 거잖아. 수민이가 아마 설명해 줄 건데, 그게 한번 발, 조직스토킹 가해자 쪽으로 협력하거나 한번 발, 발들이게 되면 빠져나오기가 힘들지. 왜, 그 이유는 쉽게 얘기하면 자기 그, 그 가해, 가해, 그러니까 조직스토킹 가해에 합류했다가, 가해자로 합류했다가 못 벗어나는 이유는 자기도 당할까 싶어서. 어, 그 배신 때리고 하면 지도 당할까 싶어가지고 할 수 없이 하는 경우도 있고, 그냥 그걸 즐기면서 그, 그걸 갖다가 그냥 돈벌이로 즐기는 사람도 있고, 일단 그 두 가지인데 쉽게 얘기하면, 나머지에 대해서는 조직스토킹에 한번 가해, 어, 나머지는 왜 못 벗어나는지 가해자들이, 어, 벗어나고 싶어도 왜 그, 그 집단에서 못 벗어나는 이유가 무엇인지, 그 건에 대해서는 따로 아마 수민이가 오늘 저녁에 아마 설명해 줄 것 같은데? 아, 아, 오늘 저녁에 아마 방송으로 설명해 줄 거고, 어, 그리고 아마 오후에도, 오늘 서울 올라가는 테 오늘, 오늘 오후에도 미팅 있다며. 오후 한 십칠 시인가? 어, 그쯤에 그 관련된 자료 아마 넘겨줄 거야, 아마. 그것까지. 어? 그리고 왜 그, 그 당시에 왜 교통 통제를 했는지. 그 당시에 그 도로에 그때 그때 교통 통제했던 게 있었잖아. 아예 공사 말고, 공사, 그 교통 신호수가 그 교통 통제했던 거 말고, 다른 분이 교통 통제했었잖아. 그, 그 공무원이 그 뭐 교통 통제했을 때. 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때 차를 막고 차를 우회시켰을까? 어, 그 건에 대해서도 일단은 따로 그때 리뉴얼 리뉴얼된 자료가 있거든. 그것까지 아마 아마 수민이가 얘기해 줄 거야 아마. 수민이가 그때 어디 있었을까? 수민이 그때 거기 있었잖아. 그쪽에 보면 그 삶의 쉼터 있지. 삶의 쉼터 그 약간 그 삼 층인가 사 층 약간 그 꼭대기층에 있었잖아. 꼭대기층에서 내려다보면 다 보이거든. 삶의 쉼터. 그쪽에서 내려다보면 그 도로 상황이 보이거든. 어, 그 옥상이나 그쪽에서 내려다보면 보이거든. 그 당시에 뭐, 뭐 공사나 뭐 그런 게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니?
어, 그 당시에 그때 삶의 쉼터에서 그, 그 건물, 그 옥상에서 내려다온 그 옥상인가 하여튼 옥상인지 삼 층인지 모르겠는데 그때 수민이가 내려다보고 있었거든. 그때 도로가 쪽에 그때 그쪽에 뭐 삶의 쉼터 쪽에 뭐 자기 뭐 일, 자기 뭐 일 때문에 갔다가 갔는데 뭐 그 도로에 뭐 별거 없었다 하던데. <laughs> 그러니까 별거 없었는데 그 당시에 상황을 갖다가 수민이가 막 자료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 오픈을 안 한, 오픈 안 했는 것도 막 보는 그니까. 어, 그거에 관련된 거 아마 오픈할 거야. 그거 아마 서울 서울 올라간 팀한테도 자료 넘겨줬다던데. 어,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.